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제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신 구독자님과 시청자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옆에 있는 뉴모닝들을 소개시켜 드려 나왔는데요. 이 장소가 좀 생소해 보이지만 제가 자주 오는 카센터의 전면 모습입니다. 이렇게 카센터 사장님께서도 리프트를 할애해 주셔서 좀 도움을 받고 있고요. 우선 옆에 있는 모닝들은 주행거리들이 다 짧습니다. 68,000km, 4만km 주행한 2010년식, 11년식 차량들이고요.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자면 옆에 있는 흰색 차량은 2011년 1월에 등록된 뉴모닝 LX 등급 차량이고요. 68,000km 주행했습니다. 본넷 양쪽엔 다 서포트가 교환되어 있지만 무사고 판정을 받았고요. 판매 금액은 320만원입니다. 자, 옆에 있는 하늘색 뉴모닝은요, SLX 등급입니다. 흰색보다는 등급이 조금 더 좋고 옵션이 잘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4만 킬로 주행했고요. 본네트 서포트만 교환이 되어 있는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두 대 모두 320만원에 판매될 예정이고요. 카센터에 왔으니까 두 대 모두 하체 점검과 소모품 상태로 확인할 건데요. 문제가 있는 부분은 바로바로 수리를 해서 판매할 예정입니다. 자, 하체 점검 영상부터 바로 만나보시죠. 저는 날아가겠습니다. 슝!
까딱까딱 소리 나는 이놈이에요.
둘
둘 다 까딱까딱 한다고.
다 봐야 돼요. 그러니까 시동 걸고 봐야 돼. 뭐 샌다. 그죠?
아, 이게 엔진 오일인데?
리데나네?
엔진 오일 같은데, 이게 엔진 오일이 저 위에서 그럼 샌단 말이가.
아니다.
아닌데.
리데나.
미션, 야, 이거 리데나 맞네.
예, 뉴모닝이 리데나 진짜 잘 새.
리데나 잘 셉니다. 예, 잘 셉니다. 이거 탈거해가지고, 미션 탈거해갖고, 이거 갈아 넣어야 돼요.
네.
그러고, 우리 이거 작업 몇 번 해줬다.
그러니까 이 정도면 보존해줘야 되는데.
잘 세요. 이거 좀 이따가 리데나 빠지면은 그냥 확 쏟아져요.
그러니까요.
예, 확 쏟아져요. 잘 세요.
10대 중 한 8대는 세는 것 같아요.
조인트 부츠 괜찮고, 링크도 딱 눈으로 봐도 괜찮아.
네.
이 노네. 완전 노네, 이거는. <laughs> 오, 씨, 완전 노네.
<laughs> 살랑살랑 살랑살랑하네.
예, 교환. 예, 교환. 이거는, 오무기아는 나중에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이거, 핸드는 괜찮아요.
네.
예, 핸드는 괜찮고,
주행거리가 4만인가 6만밖에 안
이거는 괜찮아. 이거 로우하면 괜찮고, 소만 안 터졌고, 라이닝, 와, 이게 안 보이네. 나중에 다이아 빼보고 봐야 되겠다.
아, 네네.
예, 다이아 자 빼면서 봅시다, 그러면.
네.
뭐, 다른 부분은 없고, 저 리데나가 제일 문제고, 이 뒤에도 뭐, 괜찮고.
뒤에는 <laughs> 워낙 간단하니까.
쇼바도, 뭐, 없어. 쇼바 빼보면 들렁 빠져.
예.
이 패널은, 괜찮아. 이쪽에. 괜찮아.
맞네요.
예.
다 자기 거네.
이것도 괜찮아. 뒤에는 안 먹고, 앞에만, 앞방만 먹었네. 앞에만 그리 크게 먹은 것도 아니고, 그 정도 된 것 같고.
네네. 네.
너무 안 좋고, 물 바꿔, 이거는 물 안 바꿔도 되고. 배터리 이거는 보니까 바꿨어.
배터리 새로 바꿨네요.
바꿨고, 브레이크 오일도 바꿨어. 오일도 깨끗해.
네.
예. 그 다음에 뭐, 6만 킬로니까 다른 호수류들이나 이런 거는 아직도 막 말랑말랑 하겠죠.
괜찮죠?
예, 예. 지금 다른 거는 이 차량 다른 거 할 거 없고, 타이어를 빼가지고 라이닝 확인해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 밑에 미션, 훌이 되나, 저기 크랑크 훌이 되나 바꾸셔야 되고, 예, 그게 이제 문제다.
네. 그렇죠. 네. 아.
라이닝 이건 좀 남았네.
도톰하네요.
아, 이건 남았으니까.
그래, 이게 정상이지.
그래.
<laughs> 제가 너무 안 남았다.
가보시고, 시동 걸지 마시고요. 키 on만 하셔가지고 한번 따까따까 한번 보시겠어요? 아, 소리 난다. 납니다. 나죠? 안에서도 나죠? 이것도 벌어졌어요. 기아하고 기아 사이가 이게 딱 물려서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이게 유격이 생겼어요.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최 부장님.
해야지.
수리해야죠.
네. 두 개 다.
두 대 다 해야죠. 한 대는 하고 있는데 시급동 산다. <laughs> 어쨌든 하고 alignment 보고 하면 차 뭐 괜찮을 거예요. 다른 거 소리 나는 게 없잖아요. 전혀 없으니까 차는 괜찮을 거예요. 사신 분은 돈 안 들여서 좋은데 이제 차 만들 때 이제 시급하는 거지.
이 차는 뭐예요? 이 차는 얼라이, 아, 저 뭐고, 뭐 했죠?
이 차는
아, 리데나.
리데나하고 엔진오일하고 그 다음에 링크하고 이랬었는데 오무기아가 추가돼 버렸. 이 차량은 리데나가 샜죠. 리데나가 구크랑크 리데나가 샜는데, 자, 들어볼게요.
네.
이 차량은 여기에서 그때 오일이 많이 샜죠, 그죠?
아, 그렇죠.
네, 여기 크랑크 리데나가 있는데,
네.
이 리데나 교환 작업을 했습니다.
네, 사진 보내주신 거 참고할게요.
네네, 네, 교환 작업했고, 그 다음에 엔진오일 갈아 드렸고요.
그쵸?
그리고 제 링크, 야, 링크 교체했어요.
네.
예, 교체를 했는데, 아쉽게도 이놈도 오무기아에서 소리가 조금 딱딱딱딱 나요.
예. 그럼 이 흰색 차량도 저 파란색 차량처럼 작업을,
똑같이, 예, 이놈도 맨발을 내리고, 이 다 빼내야지, 그죠?
네.
예, 저기 송기하고 다 빼내고, 이 전체를 다 탈거를 해서 전체 통으로 내려서 이제 교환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그것도 진행을 같이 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그렇게 잘 부탁드릴게요.
네, 차는 두 차량은 다 둘 다 컨디션을 멋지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네. 이 차가, 앞바퀴가 원래 철 휠이었는데 15인치 알루미늄 휠로, 그쵸?
네. 예. 예, 바꿔 드릴 거예요. 지금 뒤에 거 보시면, 예, 요런 휠이었어요.
이거는
깡통 휠. 우리가 일명 말하는 깡통 휠.
철 휠이죠, 안에.
네네네.
네.
근데 알루미늄 휠로 타이어도 상태 괜찮은 걸로 해서 제가 꽂아 드릴 거예요.
네,
준비를 해놨습니다.
실리콘이 약간 엉성한데, 그죠?
이게 조금 느낌이 긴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실리콘. 근데 백판은 안 잘린 것 같은데, 반대쪽은요?
안 잘린 것 같은데, 이 반대편은 깨끗해. 이거 보면 요 깨끗해. 원래 약간 엉성하네.
네. 그죠.
예, 원래 약간 이 판넬은 안 바뀌, 성능에서도 안 바뀐 걸로 판넬 났죠?
네.
예. 요 밑에 부식 없고, 괜찮고, 트렁크 바닥. 쇼바 안 터졌고, 밑에 부식 없고, 스프링 괜찮고, 간단하고, 부싱 아주 괜찮고, 예, 아주 좋아요.
네.
이건 드럼이라서 모릅니다.
앞으로 이동.
아, 앞으로 이동. 자, 중간에는, 자, 보시다시피 깨끗, 깨끗, 스태프도 괜찮고, 멤버 쪽에 볼까요?
네.
요 놈은 리데나가 안 터졌네. 안 터졌는데, 이쪽 별로 안 좋아 보이, 에이, 갔네, 이것도.
<laughs>
완전 <laughs> 가뿐네. 이 손 살랑살랑 흔들어도, 갔네. 안 봐도 갔겠네.
아니, 모닝 링크들이 원래 이래요.
왜 이렇게 되게 너무 약하네. 이 째졌네, 이쪽은.
오.
링크는 뭐 바꾸면 되는데, 아까 그 차보다는 이게 누유가 일단 현재는 리데나에서 안 새니까 누유가 안 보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죠?
그렇죠.
예, 팬 쪽에도 깨끗하고, 요 오일 흐르는 거 요 자국 요거 말고는 없고,
깨끗하죠. 오일 필터 교체할 때, 네.
그러고, 자, 이것도 앞반발을 바꿨는가 봐.
범퍼는 <laughs> 새겼고, 네.
<laughs> 고무도 괜찮네. 예. 밑에 lower arm 고무도 괜찮고, 이것도 링크 별로 안 좋고, 쇼바도 이거 안 터졌고, 이쪽은, 이것도 안 터진 것 같은데, 또 위에서 봅시다.
아, 네네.
라이닝하고, 그거를. 자, 올라갑시다.
네. 복귀 직전입니다.
라이닝 바꿔야 되겠다. 요거는 링크 교환, 라이닝 교환. 저가 괜찮고. 물도 안 좋네. 아, 물도 안 좋다.
그러니까 연식만, 주행거리 짧지.
오일은 그래도 그나마 좀 낫다.
오일 상태 괜찮고.
예, 예. 좀 낫고, 링크하고, 라이닝, 전 라이닝하고, 물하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소리 안에 소리 난댔죠?
라인. 네. 네. 네, 한번 해볼까요?
핸들 소리. 아, 예. 한번 해봅시다.
시동 걸어보고 해봅시다.
네네.
두 대 다 그래요.
두 대 다 그래요. 자, 세라 한번 해봐라. 여기 손을 한번 만져봐. 요거죠?
아, 맞네요.
요 안에 기아 소리예요. 이 베벨 기아 소리예요. 이 소리가. 한 번 더. 100% 요 기아 한번 대보세요. 여기, 이쪽 말고 이쪽으로. 느낌이 딱딱 오죠?
네.
이거 맞아요. 오케이! 바꿔야 돼요.
아, 링크는 바꿔놨네요.
소리 안 나게 하려. 링크는 바꿔놨어요.
부동액은 바꿔놨,
부동액 다 바꿔놨어요. 네, 부동액도 다 썩었어요. 이거 다 바꿔놨고, 그 다음에 라이닝 바꿔놨고.
네.
아, 근데 오무기어를 바꾸려니, 아, 마음 아프다.
자, 바꿉시다.
<laughs> 제보다 근데 단가 나오나, 이거?
근데 이대로 팔 수가 없잖아요. <laughs> 자, 사장님, 작업을 하고 계시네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오무기어를 빼낸 상태거든요. 아, 예.
이거,
여기 이제 멤버라는 놈인데, 요 놈을 통째로 이제 내렸어요.
예.
이렇게.
네.
내리지 않고는 이게 작업이 안 돼요.
오무기아를 뺐죠.
예, 오무기어 뺐죠. 뺀 거는 여기 있어요. 자, 요놈이 옴기아인데, 요놈이 이제 요 안에 베벨 기아가 재제조 제품, 예, 신품으로 바꿀 거예요.
이게, 뺐습니까? 네. 네. 그렇죠. 네네.
요걸로 이제 교체를 해서 작업하면 괜찮고요.
네.
차는 좋아지지 싶어요.
네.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그때 말씀드렸듯이, 자, 링크, 예, 링크 바뀌었죠.
네. 링크 바꿔놨네요. 네.
그리고 라이닝 저기, 요 보이시죠?
네.
아, 예.
두툼하게 꼽혀 있는 거.
새 걸로 새 제품으로 교환을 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물이 좀 안 좋아서, 냉각수 작업을 했어요.
네, 그렇죠.
예, 냉각수 작업을 했고, 지금 이제 옴기아만 올려서 달고, 그리고, alignment만 보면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네. 네, 조립 잘 해주시고요. 자,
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뉴모닝 비교 영상을 잘 보셨습니까? 뉴모닝이 지금도 수리를 받고 있고요. 아직 수리가 끝난 상태는 아닙니다. 정말 깔끔하고 또 소모품 교환까지 모두 완벽하게 수리해서 손님들에게 판매할 예정이고요. 두 대 모두 이상이 있던 모든 부분을 수리를 했습니다. 자, 옆에 있는 차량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 2011년 등록된 뉴모닝이고요. LX 등급에 68,000km 주행했습니다. 본네트 양핸다, 라디에이터 서포트만 교환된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파란 하늘색 차량은 뉴모닝 SLX 등급이고요. 4만 km 주행했습니다. 본네트, 라디에이터 서포트만 교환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금액이 320만원으로 동일한데요. 옵션은 하늘색 차량이 조금 더 많습니다. 안쪽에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고 2열은 6대4 분할 시트가 됩니다. 또 풀 오토 에어컨까지 장착된 SLX 등급인데 금액이 똑같은 이유가 2010년식이기도 하지만 비선호하는 하늘색이라서 흰색과 하늘색 금액이 거의 똑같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차파는최부장이 판매하는 차량은 꼼꼼하게 점검해서 수리까지 모두 해서 판매하니까 구입하시고 나서 큰 돈 들어갈 걱정 없고요. 또 앞으로 어떤 비용이 어떻게 발생되는지 솔직하게 다 말씀드리기 때문에 차파는최부장이 추천하는 차량 꼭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올린 영상을 바로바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옆에 있는 구독하기 버튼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제가 올려드린 매물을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 아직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차파는최부장은 여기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는 차파는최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